돈을 박연차한테 직접 전화해서 요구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
이보세요.
예.
제가 그 조사 때 입회했던 변호사입니다. 노무현 대통령이 그 사건에 관련됐다는 아무런 증거를 검찰이 갖고 있지 않았다. 응?
그러면 왜 돌아가셨어요?
예. 그래서 방금 중수부장 뭐 조서에 뭐 이랬더라는 것은 지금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좀 하고 계신 거예요.
허위 늘어났으면 저도 고발하면 되잖아요.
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뇌물 받았다고 말씀하신 겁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아닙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은 책임지셔야 합니다.
아니, 책임지다니. 이게 중앙수사부에서 발표한 겁니다. 알았습니까? 몰랐습니까?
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고 저는 또 알지 못한 사실입니다.
아니, 알았습니까? 몰랐습니까?
몰랐습니다.
500만 달러가 건네진 단서를 포착하고 수사에 착수하였습니다. 수사 도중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갑자기 서거하신 점에 대하여 매우 안타깝고 애통하게 생각합니다. 검찰은 이번 수사 과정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 최선을 다했음을 말씀드립니다. 돌아가심에 따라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하였습니다.